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경마팬 여러분, 오늘도 적벽이 거두절미하고 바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경주는 총 십사 두가 출주했고요. 종합지 오 두 인기마는 구 번, 십사 번, 십이 번, 십일 번, 팔 번이었습니다. 복병마는 십 번, 육 번, 십삼 번, 칠 번, 삼 번, 오 번, 일 번이었고요. 히드는 이 번, 사 번 두 마리였습니다. 동경주의 깜빡이는 구 번, 십일 번 오 점 육 배였고요. 동경주의 특이사항이라고 본다면 종합지 오 두 인기마 중에 구 번, 팔 번 같은 경우가 이십사 점 일 배로 팔렸고요. 복병마에는 구 번, 오 번이 십구 점 삼 배로 팔렸습니다. 또 다른 특이사항이라고 한다면 십 번마 같은 경우는 어느 예상지에서 머리로 추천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종합지 오 두, 오 두 인기마에 포함되지 못했고요. 팔 번 같은 경우는 머리로 추천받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종합지 오 두 인기마에 포함됐고요. 최고 인기마였던 구 번은 여섯 개 예상지에서 머리로 추천받았습니다. 십사 번은 네 개 예상지에서, 십이 번은 세 개 예상지에서, 십일 번은 한 개 예상지에서 머리로 추천받았습니다. 동경주를 구독자님들 마음속에 구매표 세 칸을 그리시고 마음속으로 총 십사 두를 축을 세워서 구매표 세 칸에 적절히 배치해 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구독자님들께서는 어, 경주 결과를 보시기 전에 잠시 영상을 스톱시켜 놓고 문제를 푸시면 좀 더 효과적으로 공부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우리 구독자님이신 구, 고인돌님께서 그렇게 하신다고 말씀을 주셔서 아차 싶었습니다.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려야 하는데 편집 과정 중에서는 중간을 삭제해버리기 때문에 바로 경주 결과가 도출돼서 공부하시는데 조금 불편하실 수 있었, 있었을 것 같습니다. 고인돌님 말씀대로 어, 경주 결과를 보시기 전에 잠깐 영상을 스톱시켜 놓고 공부하시면 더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다는 점 팁으로 말씀드립니다. 동경주를 푸시면 적벽이 경마 육 단 인정합니다. 동경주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팔일 어제 십사 두가 출주했던 서울 일경주였습니다. 참고로 먼저 말씀드리면 적벽의 경우는 동경주를 적중해내지 못했습니다. 동경주는 지금까지 적벽이 말씀드린 것처럼 액면의 축으로 가져갈 수 있는 마필은 적벽의 경우는 팔 번, 복병이라고 한다면은 오 번, 십구 점 삼 배로 팔렸던 오 번, 한 마리 더 양보한다면 삼 번 정도인데 삼 번과 오 번의 배당 차이가 거의 두 배 이상 나기 때문에 오 번은 한 이십 배, 삼 번은 오십 배 가까이 되기 때문에 제가 경주 기록이나 마필 상태를 더 본다 하더라도 삼 번을 가져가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저는 오 번을 가져갔거나 오 번이, 어, 제가 선택하기 어려웠다면 아마 액면에 팔 번을 가져가지 않았을까 이런, 어, 추측을 해보고요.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경주를 골라낸 것은 저희 구독자님이신 알콜알콜님께서 드디어 저와 함께 한 지가 한 일 년 됐는데 동경주의 삼복과 삼쌍을 잡으셨다고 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그 동경주의 삼복승식이 팔백육십육 점 삼 배, 삼쌍승식이 삼천육백팔십팔 점 사 배가 나왔는데, 어, 제가 추정컨대 알콜님께서 삼 번을 축으로 놓고 적중하셨다고 하시니까 제가 대충 추정하건대 구매표 첫 번째 칸에는 구 번, 십사 번, 십이 번, 십일 번, 팔 번, 구매표 둘째 칸에는 삼 번, 구매표 셋째 칸에는 십 번, 육 번, 십삼 번, 칠 번, 오 번, 일 번, 이 번, 사 번. 기본적으로 오 곱하기 일 곱하기 팔에서 사십구 몽에서 출발하셨지 않나, 어, 추정해 보고요. 어, 저의 경우는 삼 번을 축으로 가져가기가 쉽지 않았다고 했는데, 어, 우리 저기 알콜님께서 삼쌍승식과 동시 패션으로 적중하신 거 보면 사실 동경주에서는 십이 번, 삼 번, 칠 번 순으로 들어와서 적벽은 늘 삼, 어, 삼쌍승식을 공략할 때는 삼 번, 칠 번, 십이 번이 들어오든 칠 번, 삼 번, 십이 번이 들어와야 되는데 동경주는 십이 번, 삼 번, 칠 번이 들어왔기 때문에 십이 번, 삼 번, 칠 번 수는 삼복순, 삼복승식 순서나 삼쌍승식 순서가 동일하기 때문에 사실 적벽의 경우는 이럴 때 삼복승식과 삼쌍승식을 동시 패션으로 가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런데 지금 보면은 보통 삼복승식이 팔백육십육 점 삼 배인데 삼쌍승식이 삼천육백팔십팔 점 사 배, 꽤 많이 차이 났어요. 십이 번, 삼 번, 칠 번이 다시 말해서 액면이 들어오고 이 착으로 복병이 들어오고 삼 착도 물론 복병이었지만 히든에 가까운 복병, 복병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삼천육백팔십팔 점 사 배가 들어왔는데 아마 저라면 삼복승식은 어 뭐 순서에 상관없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삼쌍승식은 아마 제가 삼 번을 축으로 잡았어도 저는 틀렸을 것 같습니다. 그 말씀 드리고요. 우리 알콜님께 적벽과 함께한 지가 이제 일 년 가까이 돼가는 것 같은데요. 진심으로 축하드리는 말, 축하드린다는 말씀 또 드립니다.
참고로 우리 구독자님들께 우리 알콜님의 그 추리와 관련돼서 도움될까 싶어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사실 그 제가 이러저러한 방법들을 이 유튜브를 저희 채널을 통해서 말씀드리지만 저의 방법이 정답이 아닙니다. 저의 방법만이 옳은 것이 아니라 우리 알콜님처럼 알콜님께서 삼 번이나 칠 번 어, 이 부분을 축으로 가져가실 수, 어, 쓸 수 있다는 것은 알콜님만의 자기만의 경마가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이 대단히 중요한 사실이고요. 뭐 대충 추정하면은 동경주의 그 삼 번, 칠 번 같은 경우 경마 일일사 예상지에서 공교롭게 사, 사 위, 오 위로 추천을 했거든요. 근데 경마 일일사 예상지 오두마번 중에 삼 번, 칠 번이 종합지 오두 인기마에서는 빠졌는데 경주 결과에서는 이 착과 삼 착을 했기 때문에 어, 어떤 형태의 어느 포인트에서 우리 알콜님께서 축으로 삼 번을 잡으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자기만의 축 잡는 방법, 이렇게 알콜님처럼 자기만의 축 잡는 방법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 그 부분은 어떤 형태로든 제가 말씀드리는 것 말고도 또 말씀드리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것만이 뭐 정답이거나 옳은 것이 아닙니다. 저는 예를 든 거고 또 저의 방법을 말씀드려보는 건데, 우리 알콜님처럼 이게 자기만의 방법, 어, 축 잡는 방법. 사실 경마는 축을 잡는 데 성공하면 구십 퍼센트는 성공한 겁니다. 그래서 매번 말씀드리지만 여러 번 경주 훈련을 통해서 자기와 맞는 그, 그게 예상지가 됐든 뭐 배당판이 됐든 뭐 그 저는 복승식 배당을 이용하지만 단승식 배당을 이용하든 연승식 배당을 이용하든 뭐 복연 배당을 이용하든 어떤 형태든 자기만의 축 잡는 방법과 마번 조합하는 방법, 어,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하면은 오 곱하기 일 곱하기 팔이 사십 구멍인데 여기서 이제 알콜님은 뺄 거 빼고 넣을 거 넣고 자기만의 방법대로 또 다시 마번 조합을 해서 적중하셨을 겁니다. 어, 적벽이 어, 원하는 지점이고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꼭 우리 알콜님처럼 또 아드리아님도 어, 칠 경주를 어제 칠 경주를 마쳤는데 그 부분도 제가 시간 나는 대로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보기로 하고요. 여튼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어, 인내를 가시, 가지시고 그 훈련하시다 보면, 공부하시다 보면 그 결코 길지 않은 시간 내에 삼복승식 팔백육십육 배, 삼쌍승식 삼천육백팔십팔 배 이런 것도 적중해 내실 수 있다. 이 부분 꼭 말씀드리고요. 또 축하드립니다. 우리 알콜님께 어, 진심으로 축하드린다는 말씀 또 전해드립니다. 동데이터는 그 우리 구독자님들께 혹시 참고가 될까 싶어서 이건 어디에 누가 만들어 놓은 것도 아니고 적벽이 저 나름의 경마를 진행하면서 어, 만들어 봤던 이제 승단표인데요. 어, 조, 동기준에 의하면, 제가 만들어 놓은 동기준에 의하면 우리 알콜님은 육 단, 경마 육 단 제가 드리겠습니다. 뭐 요것은 나중에 좀 더 제가 세부적으로 작성을 해서 요것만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볼 기회를 갖도록 하고요. 우리 그 알콜님께 제가 육 단 드리는 이유는, 저는 경마를 크게 보면은 뭐 이 정도 보는데요. 좀 더 세분화 시킬 필요는 있습니다. 그런데 제 기준에 의하면, 다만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논란의 소지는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부분은 적벽 저만의 그냥 생각이니까 그 누구를 비하하고자 하는 것도 아니고 누구를 비난하고자 하는 것도 아니고, 다만 경마라고 하는 게임을 진행할 때 저는 바둑처럼 혹여 급수를 나눠본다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서 만들어 본 거니까 절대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그냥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충 훑어보면 그저 내 마번이 아닌 남의 마번으로만 경마를 한다. 그러면 저는 십팔 급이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구매표 두 칸을 이용해서 복승식만 한다. 그러면 오 급 정도 된다고 보고요. 구매표 두 칸을 이용해서 쌍승식 게임만 한다. 그러면 제가 볼 때는 한 삼 급 정도 된다고 보고요. 드디어 이제 축을 세 마리로 잡아서 구매표 세 칸을 이용할 줄 안다. 구매표 세 칸을 그릴 줄 안다. 예를 들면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이렇게 뭐 열 마리를 가져갈 때 어, 축을 잘 줄이질 못해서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이제 구매표 세 칸은 이용하니까 제가 일 급 드리고요. 또 여기서 발전해서 축을 한 마리 줄였습니다. 그래서 어느 한 칸이든 축을 두 마리로 줄여서 예를 들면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사 뭐 이런 방법으로 어, 구매표 세 칸을 그리신다. 그러면 제가 드디어 이제 유단자에 들어왔다고 보시고 경마 일 단 드립니다. 그 다음에 경마 이 단, 삼 단, 사 단은 드디어 구매표 세 칸을 그릴 때 어느 한 칸에 축을 한 마리만 넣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 여기 구간에서는 삼 쌍은 공략하지 못하고 삼복만 공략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단 같은 경우는 인기마 어, 중에서 축을 잡아서 구매표 세 칸을 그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삼 단은 복병마 중에서 축을 잡아서 구매표 세 칸을 그린다. 그러면 제가 삼 단을 드리고요.
어, 사 단은 히든, 그러니까 종합지 어디에 점 하나 찍히지 않은 마필을 축으로 잡아서 구매표 세 칸을 그린다. 그러면 사 단을 드리고요. 오 단, 육 단, 칠 단은 그 드디어 이제 쌈, 삼쌍에 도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드릴 수 있는 단수인데요. 오 단은 그 액면을 축으로 했을 때 삼복과 삼쌍 동시 공략할 때, 육 단은 복병을 축으로 할, 하면서 삼복과 삼쌍을 동시 공략할 때, 칠 단은 히든을 축으로 삼복과 삼쌍을 동시 공략할 때, 제가 볼 때 오 단, 육 단, 칠 단 정도 되지 않나 이렇게 말씀드려보고요. 이제 팔 단, 구 단은 그, 그야말로 마신의 경주에 도달했다고 생각되는 분들인데, 그 구매표 세 칸에 팔 단 같은 경우는 두 칸을 어, 일 대 일로 가져가는 겁니다. 한 마리씩밖에 배치를 안 하죠. 예를 들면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십이, 열네 마리가 출주했을 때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십이 이런 식으로 추, 어, 추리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음, 그야말로 이제 경마 구 단에 가면은 액면축에 한 마리, 복병축에 한 마리, 히든축에 한 마리, 각각의 축에 한 마리씩 넣어서 삼복, 삼쌍, 멍텅구리를 잡아내는, 고배당을 잡아내는 에, 구독자님이 계시다면 제가 마신의 경지에 에, 오른 경마 구 단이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알콜님은 복병의 축으로 삼복과 삼쌍을 동시 패슨으로 공략해서 적중해 내셨기 때문에 제가 볼 때 경마 육 단은 충분히 되신다, 이런 말씀 드리고 거듭 축하드립니다. 경마팬 여러분, 끝으로 오늘도 한 말씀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알콜알콜님, 진심으로 거듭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편성에 맞는 정확한 베팅 습관이라고 생각합니다. 습관만 잘 들이면, 올바른 베팅 습관이라면 정복 가능한 경주가 반드시 존재합니다. 그래봐야 제주 십 도, 서울, 부산 십사 도입니다. 불필요한 것들, 예를 들면 혈통, 상금, 조교, 부증, 주로, 기록 등을 과감히 버리고 편성에 맞는 포지션과 포인트를 정확히 찾아내서 페리뮤추얼 시스템에 부합하는 추리, 전개, 마번 조합을 생활화한다면, 습관화한다면 도박 중에 가장 해볼 만한 도박이 경마가 아닐까 적벽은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혈통이나 상금이나 조교나 부증, 주로, 기록 이런 것들은 그 경마 전문가, 마필 전문가, 예상 전문가들에게 맡기고요. 우리는 그분들이 그렇게 공부해 놓은 데이터를 뭐 돈 주고 사서, 그래봐야 뭐 예상지 사천 원, 종합지 오백 원인데 사서 재밌는 게임을 할 수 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고, 또 우리 알콜 알콜님께 진심으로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더 나은 공부 재료를 찾아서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경마팬 여러분 화이팅!